코로나십구 감염 사태가 지역 경제에 직격탄을 날리고 있는 가운데 종로구가 긴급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삼십삼억 원 규모로 공공일자리 지원이 핵심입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종로구는 우선 공공일자리 창출에 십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선발 직무는 관내 코로나 방역과 해외 입국자 수송 요원, 어르신 마사지 관리 등입니다. 사 개월간 기간제 근로자로 채용되며 주 사십 시간 기준 월 이백사십구만 오천 원을 받게 됩니다. 특히 코로나 직격탄을 맞고 있는 문화공연계에 대한 일자리도 지원됩니다. 공연장 지원이나 보조 업무를 맡게 되며 급여 조건은 종로구 생활임금 수준 이상 지급됩니다. 나머지 편성 금액은 재난관리기금과 중소기업 육성기금에 들어갑니다. 특히 종로구의회 의원 열한 명이 자진 감액한 월정수당과 국내외 연수비 등이 이번 추경에 재난관리기금으로 편성됩니다. 자진 감액 금액은 육천육백만 원 상당입니다.
코로나 관련돼서 저희 지역 경제도 많이 침체가 됐고, 그리고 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재난 취약계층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소상공인이든 아니면 또 갑자기 실직을 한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원을 하기 위해서 추경을 하게 됐습니다.
또 구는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동참하고 있는 피씨방, 노래방, 소형 학원 등에 휴업지원금 최대 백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종로구 직원들이 모금한 성금을 사각지대에 놓인 생계곤란 가구에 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씩 지원할 예정입니다. 종로구는 다양한 지원 대책을 지속적으로 마련해 필요할 경우 이 차 추경을 검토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뉴스 이재원입니다.